지금이 한겨울이잖아요.
예.
그죠? 이 시기에 참매미 맴매매 소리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없죠. 인간 참매미가 우리 이십사에 있거든요.
어, 맞아요.
아, 자, 우리 정범구 인간 참새 매미 뻐꾸기 불러봅니다.
그런 것 같아요.
나와주세요. 네. 자, 입속에 뭐가 있죠? 책받침 부러진 게 있어요. 그거 하나면 뭐 저기 고양이 소리, 참새 소리 뭐든지 다 나와요. 자, 친구, 네, 한번 해봅시다. 해봅시다. 보여줘요. 보여줘요.
세상에 이런 일이.
참매미. 박수! 참매미 진짜 참.
오늘 들어도 신기한 매미소리.
아이고. 자, 마지막으로 괭이, 괭이 울음소리 한번 부탁해요. 괭이. 고양이 울음소리. 여러분 박수 치자고요. 박수.